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추석입니다. 풍성한 열매를 맺는 계절, 감사의 추수가 넘치는 한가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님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은 시편 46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셀라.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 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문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라. 셀라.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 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 시로다. 셀라. 풍성한 한가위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에 추석의 기쁨과 감사가 넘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아침에 추석 송편떡 한 상을 그림으로 드립니다. 오늘 시편 46편을 읽으며 저는 추석에 손잡고 춤추는 듯 즐거운 감사의 찬양을 그려보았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하면 요즘 현실이 감사할 것이 없다고 할 수 있겠죠. 환난과 역경, 풍파가 몰아오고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니, 그 풍파 가운데 있는 우리의 삶일지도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또 이 추석에 하나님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걱정과 염려, 우리의 삶 속에 해로운 이유는 그 걱정과 염려 자체가 아니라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바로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걱정과 염려가 우리의 삶에 해로운 이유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때로는 어렵고 때로는 역경이 있을지라도 그 역경과 풍파를 이겨나가는 믿음의 저와 여러분, 감사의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시편 기자는 환난이 없어서 풍랑이 없어서 내 앞에 산이 없어서 기뻐한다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 또한 어려움과 고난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1절부터 3절은 이렇게 고백하죠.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셀라. 지진이 나는 것 같습니다. 막 산이 흔들리고 바다가 솟아나고 뛰논다라고 오늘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1절에 무엇이라고 믿음으로 선포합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아멘. 저는 오늘 이 구절을 읽으면서 한번 상상해 봤습니다. 파도가 힘차게 몰아치고 있는 그곳에서 서핑 보드를 타는 서퍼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서핑은 언제 크게 탈 수 있을까요? 파도가 크게 올 때입니다. 그 파도를 크게 오고 있는 그 상황에서도, 파도가 크게 오고 있는 상황에서도 파도를 탈 수 있는 것은 바로 서핑보드가 있기 때문이죠. 풍랑처럼 다가오는 환난은 두렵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현실이기도 하죠. 하지만 시편 기자는 오늘 현실의 파도가 아니라 나에게 현현하시는 하나님의 존재를 선포하며 그 하나님의 주신 서핑보드를 탄다. 파도가 넘칠 때에 하나님이 나의 서핑보드가 되시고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가 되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내 앞에 현실의 두려움이 있지만 서핑보드를 보면서 하나님께 집중하는 바로 시편 기자의 고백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5절입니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라. 아멘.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라. 여러분, 새벽이라는 시간은 참 신비롭고 은혜롭습니다. 여러분, 새벽녘이라는 단어를 아십니까? 새벽녘은 하루 중에 가장 어두운 시간입니다. 밤이 끝나는 바로 새벽이 오는 그 시간을 새벽녘이라고 말하는데 그때 가장 어두운 어둠의 밤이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아침에 여명이 밝아지게 되죠.
가장 어두운 시간이지만 그 시간이 바로 새벽이 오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도 때로는 어려움과 고난이 있고 앞이 꽉 막힌 것 같은 답답함과 캄캄함이 있지만 그곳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고 그 순간 하나님의 빛이 우리에게 비춰질 때 우리는 소망과 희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소망과 희망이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 비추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10절에 이렇게 고백을 하죠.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여러분, 불안하고 정신이 없을 때 우리는 가만히 있지 못하죠. 이리저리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이런저런 사람 만나며 다닐 때 오히려 불안함과 공포가 더 우리를 붙잡게 되고 엄습하게 됩니다. 그때 주님은 고백합니다. Be still, it is I. 하나님이시다. You know that I am your God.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하나님임을 아느냐라고 오늘 우리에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폭풍이 불 때에 가장 고요한 곳이 어딘지 아십니까? 폭풍의 눈입니다. 폭풍의 눈은 가장 고요한 바로 그곳이라고 합니다. 가만히 있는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현실과 상황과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묵상할 때 우리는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강과 은혜, 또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누가 내 삶을 인도하시는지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십니다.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현실을 이끌어 가십니다. 하나님이 역사와 이 세대를 이끌어 가십니다. 바로 그분이 모든 역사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여러분, 가만히 있어 묵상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때에 오늘 내 삶 속에 하나님의 주시는 하늘의 평강이 넘칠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추석을 맞아 풍요로운 주님의 임재, 이 추수 가운데 감사의 우리의 삶 속에 열매가 맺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시편 46편 이 말씀은 마틴 루터, 종교개혁을 이루었던 마틴 루터가 묵상하면서 지은 찬송의 시이기도 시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란 찬송가 아시죠? 바로 시편 46편의 찬송가로 지어졌다고 합니다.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그리고 2절에 후렴 이렇게 찬송하고 있습니다.
이 장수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당할 자 누구랴 반드시 이기시리라. 아멘. 반드시 이기시리로다. 예수님이 우리의 승리이며 우리의 삶 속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오늘 추석을 맞아 풍요로운 감사와 그리고 이 가을에 하나님의 큰 축복과 은혜가 넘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과 일터와 삶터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추석을 맞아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한 열매로 맺어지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 가정에 또 일터 가운데 하나님께 주시는 하늘의 신령한 축복과 이 땅의 기름 축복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약하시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풍요로운 한가위 오늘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